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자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아파트는 한강변 아파트이며 생활 입지가 뛰어난 여의도 장미아파트 38평입니다. 여의도 한강공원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여의도 장미아파트 입구입니다. 여의도 장미아파트는 한강공원과 접근성이 좋아 운동이나 산책하기가 좋고 아파트 주변 나무들이 풍성하여 친환경적인 단지입니다. 장미아파트에서 도보 5분 정도 떨어져 있는 5호선 여의나루역입니다. 지하철역이 가까워 출퇴근이 편리하고 도보 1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까지 있어 여의도동이나 타 지역으로 쉽게 이동이 가능했습니다. 여의도 더 현대 서울입니다. 서울시 최대 크기 백화점으로 쇼핑과 문화 먹거리가 풍부한 곳입니다. 여의도 장미아파트와는 도보 10분 거리로 언제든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네요. 여의도 장미아파트 인근 학교로는 여의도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걸어서 5분 이내이며 고등학교는 남자고등학교와 여자고등학교가 따로 있습니다. 학원가는 여의도 홍우빌딩 건물에 밀집되어 있어 주로 홍우빌딩 쪽 학원을 많이 이용한다고 합니다. 여의도 장미아파트 단지 배치도입니다. 총 2개 동으로 38평, 52평, 64평이 있으며 B동은 복도식이고 A동은 계단식입니다. 여의도 장미아파트의 장점으로는 타 아파트와 비교했을 때 공용현관이나 외관이 깔끔하고 구조가 잘 나온 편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장미아파트 B동입니다. B동 아파트는 전부 38평형이며 복도식으로 되어 있어 환기가 잘 되고 개방감이 뛰어난 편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총 2개이며 분리수거는 금토일로 정해져 있습니다. 여의도 장미아파트 38평 도면입니다. 기본 구조는 방 4개, 욕실 2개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집은 주방에 있는 작은 방을 트고 주방을 넓혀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방을 터서 구조가 훨씬 좋아졌고 어느 정도 수리가 되어 깔끔한 편입니다. 그 외에는 채광이나 환기면에서는 부족한 점이 없습니다. 여의도 장미아파트 주차장입니다. 여의도 장미아파트 주차장은 지상에 있고 여의도 아파트 단지 중 주차가 편리한 편입니다. 그리고 경비원분들이 항상 외부 차량 단속을 하고 있어 쾌적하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여의도 내에서 좋은 입지를 갖고 있는 여의도 장미아파트를 소개했는데요. 학교, 교통 편의시설 등 생활 인프라가 우수한 단지였습니다.